15번 B형의 마지막 문제야. 다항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요런 식을 만족한대. 그럴 때 0부터 1까지 fx 값을 구하래. 자, 그런데 요 식을 봅시다. 봤더니 x도 있고 t도 막 섞여 있네. 자, 이런 식은 어떻게 하지? 일단 다 전개를 한 다음에 양변 미분하는 거지. 많이 보던 문제잖아. integral 1부터 x까지 x제곱 ft 마이너스 t제곱 ft dt는 x 4제곱 더하기 2ax 세제곱 더하기 bx제곱 이 돼. 자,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네. 따로따로 적분합시다. integral 1부터 x까지. 그런데 지금 뭐에 대해서 적분하고 있어? t에 대해서 적분하고 있잖아. 여긴 x가 있지. 그러면 얘는 상수 취급해서 앞으로 나갈 수 있어. 그래서 x제곱을 먼저 쓸게. X제곱 ft dt 마이너스 integral 1부터 x까지 t제곱 ft dt는 x 4제곱 더하기 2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이 돼. 이 상태에서 양변 미분할 건데 이건 x제곱, x에 대한 함수지? 여기도 x가 있잖아? 너도 x에 대한 함수야. 두 함수가 곱해진 거야. 그래서 이거는 미분할 때 어떻게 해야 돼? 곱의 미분을 써야 돼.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놔두고 더하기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. 알지? 그래서 앞에 거 먼저 미분 2x, 뒤에 거 놔둬 1부터 x까지 ft dt 더하기 이번엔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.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? 여기가 상수야. 여긴 x야. 이런 거 미분하면 이 t가 x로 바뀌게 되지. Fx 빼기 요 식도 마찬가지. 여기가 상수 x 미분하면 t가 다 x로 바뀌면 돼.
X제곱 fx는 이쪽도 미분 4x 세제곱 더하기 6ax제곱 더하기 2bx 이렇게 되지. X제곱 fx, x제곱 fx 같네? 빼니까 없어지겠네? 그 다음에 여기 2x가 있네? 그런데 이 부분을 봤더니 2x로 다 나눠 떨어지네? 자, 그래서 양변 2x로 나눕시다. integral 1부터 x까지 ft dt는 2x제곱 더하기 3ax 더하기 b가 되겠네? 이젠 a값, b값을 구해봅시다. A값, b값을 구하기 위해서 자, 원래 식에다가도 1을 넣어보고 이 미분한 식에다가도 1을 넣어볼 거야. 아래 끝 위 끝 같아지면 뭐, 적분하면 뭐가 돼버려? 0이 되잖아. 위에 거에다가 이 식에다가 1을 먼저 넣어봅시다. 0은 1 더하기 2a 더하기 b. 요 식에다가도 1을 넣어봅시다. 0은 2 더하기 3a 더하기 b. 너를 1식, 너를 2식이라고 봅시다. 2식에서 1식을 빼봐. 그랬더니 0은 1 더하기 a가 되겠네. A가 마이너스 1이 나오네. A 대신 마이너스 1을 넣어봤어. 그랬더니 b는 1이 되네. 그래서 요 식이 얼마가 되냐면 integral 1부터 x까지 ft dt는 2x제곱 a 자리에 마이너스 1 넣어 마이너스 3x b 자리에는 1을 넣어 1 이렇게 되겠네. 자, 양변 미분해 봅시다. 또 fx는 4x 마이너스 3이 되지. 그러니까 문제에서 뭘 구하랬냐면 0부터 1까지 fx dx를 구하랬어. integral 0부터 1까지 fx 자리에 4x 마이너스 3 dx 요 놈을 구하면 되겠네. 적분했더니 2x제곱 마이너스 3x 0부터 1까지 1을 넣었더니 마이너스 1 빼기 0 넣으면 0이지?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되겠네. 채점 기준 볼게. 주어진 식을 다 전개를 해서 그 다음에 양변 미분해서 요 식을 구하면 요게 3점. 그 다음에 원래 주어진 식에다가 양변에 1 넣어서 요 식 구하면 2점. 그 다음에 요 미분한 식에다가 1 넣어서 요 식을 구해서 연립방식 풀어서 A값 B값 다 구했지. 그래서 요 식이 나오고 양변 미분해서 요 식까지 구했었지. 여기까지 구하면 또 3점. 그 다음에 fx를 0부터 1까지 적분해서 최종 답을 구하면 2점을 줘.